근데 이거 헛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순국선열회, 호국 영령 이런 이 말을 둘을 좀 혼용해서 잘못 쓰시는 분 많아요.
그렇죠. 아, 예, 요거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호국이란 말은 나라를 보호하고 지키다 이런 말이고요.
예?
그다음에 보훈이란 말은 그 공훈에 보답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6월이 호국 보훈의 달이란 건 뭐냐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을 공로를 좀 보답하기 위해서 기념을 한다. 그런 달이 6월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럼 6월이 왜 호국 보훈의 달로 지정이 됐냐? 현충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현충이란 말은 뭐냐? 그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을 높이 기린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현충일이 6월 6일입니다. 근데 왜 현충일이 6월 6일이냐? 이거는 고려시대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려 현종 때부터 우리나라에서 망종이라고 해가지고 24절기 중 하나입니다. 종자를 뿌리는 날인데 이렇게 크게 종자를 뿌리기 전에 우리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희생하신 분들을 한번 추념을 하자 이런 의미에서 고려시대 때부터 6월 6일을 우리가 이렇게 나라를 위해 고생하신 분들을 추념하는 날로 삼아왔고요. 그리고 6.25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오, 네.
이 두 가지가 6월에 이제 큰 게 있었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6월 6일 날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을 기념을 해왔고, 그리고 6.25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6월 달을 바로 호국 보훈의 달로 한 거고요.
네, 6월 6일 현충일이 고려시대부터 있었다는 건 또 이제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